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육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애 대부분을 보냈던 나사렛의 회당에서 가르치는 사역을 계속 이어가셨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지혜, 치유와 죽은 자도 살리시는 권능을 보고 놀랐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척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예수님과 그 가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아들 목수라고 표현된 것은 그의 아버지의 부재 혹은 그의 출생에 대한 의혹 제기일 수 있었습니다. 목수로 사셨던 예수님은 평범한 노동기술자였지 정식 교육을 받은 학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이 자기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였고 엄청난 능력과 지혜를 보았음에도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배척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은 기대하였던 믿음의 반응이 나오지 않자 놀라셨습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받지 못한다라는 격언을 인용하시면서 배척받았던 구약의 선지자와 자신을 동일시하십니다. 고향에서 예수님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불신하는 자들이 많은 곳에서 자신의 능력을 허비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적이 불신자들의 완고함을 꺾지 못한다는 것을 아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둘씩 묶어서 보내시며 복음 전도를 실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병을 고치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과 권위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들은 회개하라고 전파하였고 귀신들을 쫓아내며 기름을 바르면서 병자들을 고쳐 주었습니다. 기름을 바름은 당시 일반적으로 상처에 바르는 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회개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전도는 육과 영의 필요를 다 채워주는 방식으로 전파되었습니다. 한편 예수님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을 떠날 때에 발에서 티끌을 떨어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과 영적 교제가 불가하다는 표시이기도 하고 이 태도를 본 사람들에게 다시금 복음에 대한 태도에 신중을 기하도록 경고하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전도 여행을 떠날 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구체적인 지시를 내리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돈이나 전대, 음식이나 자루도 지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을 환영하는 집에서 계속 머무름으로 안정적으로 복음 전파에 힘쓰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선구자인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다른 복음서에 비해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였는데 그는 살아있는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와 결혼하여 율법을 어겼다는 세례 요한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는 세례 요한을 요새에 감금하였는데요. 헤로디아의 딸이 자기 생일에 춤을 추어 흡족하게 하자 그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헤로디아는 자기 딸을 통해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 쟁반에 담아줄 것을 요구하였고 헤롯은 맹세에 묶여 그 요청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자기가 목 베어 죽인 세례 요한이 예수님으로 살아난 것으로 착각하였습니다. 전도훈련을 마치고 온 제자들과 조용히 쉼을 가지려는 예수님을 백성들이 쫓아왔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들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목자 없는 양 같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가르치시고 또 가르치셨습니다. 날이 저물자 예수님은 무리들을 가까운 마을로 흩어 보내는 대신에 제자들에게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엄두도 못 낼 일이라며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당장 필요하다고 계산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가진 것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게 하십니다. 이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작은 보리떡 다섯 개와 상품성이 없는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떼를 지어 앉게 하시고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을 향하여 축도하셨고 제자들을 통해 오병이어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모두가 배불리 먹었는데 남자 성인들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은 음식이 열두 광주리에 꽉 찼습니다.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세 배나 네 배나 많은 사람들이 떡과 고기로 배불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 갈릴리 북쪽에 위치한 벳새다로 먼저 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을 보내시고 홀로 기도하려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맞바람 때문에 노를 젓느라 고생하는 제자들을 보셨고 이른 새벽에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로 가셨습니다. 그들을 지나가실 때 예수님이 배에 올라타셨고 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물 위를 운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보면서도 제자들은 몹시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으면서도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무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또다시 병자들과 함께 몰려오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느라 쉴 수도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능력의 손길을 펼치셨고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참 목자이셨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이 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